네, 리솜 아일랜드 밤 산책 시작하겠습니다. 밤 조명이 너무 예쁩니다. 저 바닷가 쪽으로 가면 공연을 볼 수 있어요. 조금 춥긴 한데 시원하게 바람 맞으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자, 이제 이 길을 따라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저기 지금 공연하고 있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아, 조명 때문에 너무 예뻐요. 제가 참 좋아하는 곳입니다. 리솜 아일랜드. 지금 뒤에가 저 나무 뒤로 다 바다인데 깜깜해서 잘 안 보여요. 파도 소리는 들립니다.
어, 아홉 시에 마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가실 때
이쪽 끝으로 가면 바베큐를 팔아요. 저쪽에 가서 음식을 주문해 볼게요.
Can't Take My Eyes Off You라는 노래를 띄우고 다시 계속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좀 늦게 와서 지금 음, 문을 닫고 있어요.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got onlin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Now that I find you, say, oh pretty baby, trust in me when I say. 어, 그러면 앵콜곡으로 우리 어린이 친구들 고마우니까 어린이 친구들도 알만한 노래 제가 하나 부르고 네, 공연 마칠게요.
저는 이 자리에 앉아서 공연을 관람하도록 할게요. 여기 앉으면 이렇게 보여요, 저쪽이.
우리 그 이무진의 신호등 네, 이랑 가려한 너와 생각할 필요 없네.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
그럼 저는 여기 앉아서 공연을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밤바다 바람 맞으면서.
이미 다 얼음을 깼지만 가려한.